네, 글렌데일시에 설치되어 있는 평화의 소녀상 얼굴 부분이 오물로 훼손되는 테러를 당했습니다. 경제보복 조치가 시행된 이번 달 초 이후에 벌써 세 번째나 된다고 합니다. 먼저 이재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번 달 중순쯤 찍힌 글렌데일시 평화의 소녀상 모습입니다. 소녀상 눈 부위가 동물 배설물로 보이는 오물로 훼손당해 있습니다. 주변에 놓여있는 화분들까지도 모두 깨져 있습니다. 난장판이 돼버렸습니다. 단순한 훼손 수준을 넘어 테러 수준입니다. 글렌데일시 공원관리국은 이번 달에만 모두 세 차례나 훼손당하는 일이 벌어졌다고 증언했습니다.
This morning I just saw broken uh, broken plants all over the, the statue, and that was the, that was there on, on the face and the eyes. This is the third time.
공원관리국은 사건의 심각성을 고려해 직접 경찰에까지 신고했습니다. 경찰도 일본의 경제보복이 시행된 달부터 훼손이 있었다는 점을 중시하고 있습니다. 정치적 갈등이 있는 동상인 만큼 경찰은 혐오범죄 가능성에 대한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This is a, a monument that's here within the city. Uh, it's, it's important to the community here. It's important, so therefore it's gonna be important to us too. And, uh, and we're looking at different ways that we can uh, increase the security to make sure that this monument continues to stay safe.
더구나 글렌데일시 소녀상 건립 육 주년을 불과 며칠 앞둔 시점입니다. 주말에는 일본군 위안부 문제 해결을 촉구하는 다양한 행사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동상이지만 이게 우리 얼굴이거든요. 그리고 할머니들의 얼굴이고 한국에서도 최근에 소녀상에 침 뱉은 청년들의 기사가 났어요. 그래서 이옥순 할머니가 왜 내 얼굴에 침을 뱉느냐. 어, 그랬었는데 저희가 잘 지켜야죠.
구가주한미 포럼은 위안부 소녀상에 씨씨티비 카메라를 설치하는 등 소녀상 지키기 대책 마련에 착수했습니다. 엘에이에서 SBS 이재린입니다.